직접 심고, 직접 기르고, 직접 수확해서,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직접 포장하여,
It's a song, it's a melody.
직접 전해드리는 일까지. 이 모든 것을 직접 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완전함을 전합니다. 포프리.
이번엔 생유베리 감사님.
다음 사연 가볼게요. 네, 언니 오빠 고마운 거 모르고 징징거리는 사람 어떻게 해야 되죠?
아우.
누가 맛있는 걸 사줘도
아, 여기 탕수육 별론데 양장피는 왜 시켜 매운데.
자기가 해야 할 일 도와주면 또 고맙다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요.
아, 이거 다 해도 또 해야 될 일 100만 개야.
아우.
왜 나만 이렇게 바빠? 짜증나게.
사사건건 불평불만을 입에 달고 사는 인간, 바로 제 사수예요.
아우.
어차피 고마워지도 않을 거 도와주지도 말아야지 싶다가도 하도 옆에서 징징거리니까 제가 좀 도와주게 됩니다. 사수라고 해봤자 저도 2살밖에 안 많은 여자 사람이에요. 선배인데 애를 키우는 느낌이랄까? 제가 그 선배랑 같은 팀 됐다고 했을 때 다들 주변에서 측은하게 보던 이유를 2달 만에 알게 된 거예요.
아이고야.
징징거리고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어찌나 또 선배 티는 내고 싶어 하는지. 아니 징징거리지 말든가 선배인 척을 하지 말든가. 선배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 신경이 바짝바짝 곤두서요. 귀를 막고 살아야 되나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곤해.
야.
오늘 사연 제일 짧은 사연인데 피곤하다.
듣는데, 예.
기빨려, 기빨려.
아, 기빨려. 기빨린 사람 있지 않아요, 주변에?
있죠.
징징이 남녀 불문하고.
맞추기 힘들어요.
아, 피곤해.
있어, 있어.
승재 씨가 피곤해하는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예요?
투덜투덜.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사기로 했어.
옷을 샀어.
예.
아.
이 옷보다 한 바퀴 더 돌면 더 좋지 않을까? 항상 후회하는 거야. 신발 샀어.
결정장애 약간.
예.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거를 냉장고로 추천해줬어.
아.
이 냉장고가 좋은 것 같아 하면 사고 나서 오빠 삼성 보니까 27만 원 더 좋더라. 뭐 이런 거 샀는데 어떡해.
아.
LG 비하시는 거예요?
아니 예를 들어서 이제 예, 삼성 대기업을 좀 존경합니다.
<laughs> 맞아.
예, 예, 저는 뭐 대기업 다 좋아합니다. LG, 삼성 뭐
아, 예, 예.
다
예, 예.
예.
좋아하지.
중소기업 비하하시는 거예요?
아유, 다 좋아합니다. 예.
소상공인도요?
예, 아, 다 좋아합니다. 예, 예. 축산업부터 다 좋아합니다.
아, 뭔지 알겠어요.
아,
저도 비슷한
예, 예.
맞아.
느낌이에요. 저도
아.
너무 싫어.
그 결정장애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아.
저는.
아유, 안 좋지.
그 결정장이랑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네. 딱 정하면 그냥 가는 거지.
근데 이거는 결정을 못하는 것과 달리
네, 가는 거지.
징징.
불평불만,
어우,
아.
부정적인 거.
피곤해요.
네, 뭘 해도 감사가 없는 거.
그렇죠.
네, thank you가 없는 거죠, 그냥.
근데 보통 뭐 사주면 선배가 다 감사하게 먹잖아요. 먹고 나서 항상, 야, 선배.
고맙,
여기 친구라고 생각해?
더 있어.
건너가봐. 건너가봐.
이거, 사고,
짬뽕이 죽어. 막 이런 거 다 사줬는데.
아, 이거는 번외 스토리긴 한데 누군가 그러는 거야.
얻어먹어 놓고.
야, 남자들이 왜 나이 든 여자 만나기 싫어하는 줄 알아? 몰라. 야, 어린 것들은 떡볶이만 먹여도 좋다고 물개박수를 치는데 우리는 오양장육을 처먹여도 여기보다 강남인 데가 더 맛있어.
와, 대박이다, 진짜.
최악, 최악, 최악. 와.
진짜네.
마.
핵공감.
정말
그래?
공감 있지?
응.
와.
와.
그냥 매뉴얼이 너무 많은 것도 관계에
맞아.
네.
있어서는
그렇겠다.
와, 진짜 피곤하겠다.
장애가 될 수 있다, 방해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이분도 어디서 주워들은 건 SNS를 많이 하니까 맛집도 많이 알고 뭐 카더라가 많으니까
응. 아,
그냥 좀 가지. 아.
내 안에서 확인되지 않고 검증되지 않은 더 좋은 무언가들이 있고 그거에 대한 감사 대신 그 정보를 계속 주입시키면서 비호감이 돼가는 거 아닐까.
주는 거지. 예.
불평.
제일 매력 있는 사람은 뭐 매사에 호기심이 있고 자지러지게 웃고 그리고 아 좋다고 박수 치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리액션, 아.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 그 삼박자를 갖추고 있는 사람은 어디든 센터에 있는 거야.
맞아요. 어디 가도 사랑받죠.
아, 맞아.
예, 예.
진짜로.
뭐 우정 사이에서 직장에서도 늘 인정받고 칭찬받아요.
어.
맞아요.
진짜 비호감인 사람은 얼마 나랑 차이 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세상 다 산 것 같은. 제 동창이나 친구들 만나면 저보다 이제 나이가 살림을 하다 보면 더 성숙하잖아요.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면 아이가 대학생이고 막 이러니까.
응, 응.
그럼 얘기를 하면은 되게 한심하다는 듯이 아유 어리다 어려 아 뭐 이런 느낌?
아, 너무 싫어. 이거 너무, 너무 싫어.
아,
약간 친구인데 섬겨야 되는 느낌 있잖아요.
아. 그거 있어요.
뭔데?
있어,
뭔데, 그게
너
있어.
뭐야?
나이가 몇인데 그런 거라니. 그냥 여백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이렇게 도와줬을 때, 진짜 고마워.
응.
살았다.
맛있어.
이거 끝났는데 여백이잖아요. 뒤에는 한참 기분 좋은 여백을 남길 수 있는
네.
여백인 미지.
건데,
위가 아프다.
김영희 씨 뭐라고요?
아, 위가 너무 따가워졌어요. 갑자기 위 부분이.
어떤 거야, 어떤 거야, 어떤 거야, 어떤 거야.
아, 그냥 너무 막 가만히 이게
그지?
네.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해가지고 뭐 그 주변에 그것까지 좀 배려해서 해야 되는데 제 주변에도 있는데 감정이 지금 내가 너무 지금 사포로 누가 긁어놨어요.
어.
거기를 아까쟁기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아까 쟁기요.
빨간 약, 빨간 약.
네, 빨간 약을 <laughs> 해줘야 되는데 거기다가 아니 되게 이성적으로 그거는
<laughs> 엄마?
아, 얄밉다.
완전히 네가 잘못됐고 너 아직도 사람 믿니? 밝다 아직까지 맑고 약간 이렇게 되면 와 내가 더 한없이 아픈 거예요.
아, 너무 싫어. 그래. 그래.
아프지 마라.
네.
이 와중에 김소희님. 아, 찔린다.
오.
인정, 인정.
소희님, 와!
귀엽다.
아, 인정한다는 게 멋있다.
와,
맞아.
네.
소희님 인정. 아, 멋있다, 멋있다.
저런 사람은 심하지 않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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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심한 사람 몰라.
에.
맞아요.
맞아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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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하영 님도, 아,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너무 힘들어요.
아.
예전에 제가 라디오 심야 프로를
어우, 싫어.
응.
했었는데, 심야는 청취율이 잘 안 나와요.
응.
어.
그 제작비에 비해서.
오.
그렇지만 매니아가 있기 때문에 그 심야의 점도가 굉장히
맞아.
네.
좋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쫄깃하지.
그러면 이제 우리끼리 너무 즐겁게 일한단 말이에요. 막 발차기 농담하고 뭐 막 야식 먹고 막 이러면서 깔깔거리면서 웃고 있는데 딱 들어와서 이제 PD가 한마디 하는 거야. 이제 저랑 그때 같은 나이였는데.
어.
창피하다.
어?
와.
뭐가 그렇게 좋니?
응?
딱 이 한마디로 우리의 하루를 완전히 잡쳐버린 거예요.
PD가?
그러니까 청취율도 안
와, 안
아,
나오는데 뭐가 그렇게 좋냐.
나오는데.
이게 직장 상사들이 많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깔깔거리.
음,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좋냐? 좋아?
맞아.
재밌어?
실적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좋냐?
그렇지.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웃음이 나오냐?
근데 이게 농담 반 진담 반 뼈를 때리는 그런
웃음이 나오냐?
맞아.
말투잖아요. 그게 오늘 하루를 다 잡쳐버려요.
맞아.
그러니까 매사 부정적인 거를 생각하고 거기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 진짜 멘탈 뱀파이어인 것 같아요.
아, 그쵸.
내 좋은 기운을 다 쪽쪽 빨아먹는
갉아먹지.
어.
사람. 예, 그래서 내일 하루 일어설 힘조차도 다
아,
음.
빨아먹는 사람.
4단 900 처돌이님은 자신보다 열정이 많아도 아유 젊어서 다 젊어서 그래. 나이 들잖아. 그럴 기운도 없어. 그러면 진짜 기운 빠지더라고요.
아, 힘 빠져. 어.
무시하는 것도 같고요. 40대밖에 안 된 언니인데 언니도 젊은데 왜 그런 얘기 하죠?
아,
그러니까 이게 고문관할 나이가 따로 있나 봐.
40분 애지.
우리도 개그맨 들어가면은 군기 잡는 선배님들이
음,
예,
중간책이었지
음.
맞아요.
대선배님들은 뭐 쳐다도 안
맞아,
맞아요,
봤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이것도 그냥 바트게 선후배 사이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칭얼거리면 뭐가 오고 울면 젖주고 이러니까 이 도구가 활성화된 거야.
음,
내가 이렇게 할 때마다 도움의 손길들이 왔거든. 듣기 싫어서.
음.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쌩까는 수가 제일인 것 같아요.
예,
맞아. 예.
부정적인 사람하고 거리를 두면서 리액션을 아예 해주질 마세요.
음,
예,
그 어리광을 불편해서 받아주다 보니까 이게 패턴이 된 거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새로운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 뻐걱뻐걱 불편한 관계도 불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더라고요.
음,
네.
예. 그 사람이 누울 자리 보고 발을 뻗는다 그러잖아요.
음.
지금 사연 주신 생유베리 감사님께서 너무 여리고 착한 분인 거예요. 거절도 못해.
그치.
선배가 얘기하면 다 들어. 사수니까. 근데 두 살밖에 안 많은데 다 들어주고 또 찡찡대면 해줘. 아, 네. 여기다 사연 이렇게 쓰셨지만 아마 안 봐도 뻔한 게 표정이 늘 밝아.
응.
아, 그래.
맞아.
아, 웃상, 웃상.
그럴게요.
맞아.
아,
그럴 것 같아.
맞아.
제가 도울게요.
웃상.
이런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어.
그러면 안 돼.
근데 이런.